앞에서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면 좋거든요. 자, 이거는 제가 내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호 돌잡이 준비가 됐는데 아직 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지호가 돌잡이 합니다. 여러분들 박수를 준비해 주시면서 우리 지호 멋지게 잡을 수 있도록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수! 자, 지호 돌잡이 출발합니다. 자, 과연 지호의 최종 선택. 자, 긴장되는 순간, 오! 자, 하나, 둘, 셋! 판사봉 잡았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우리 어머니 그거 옆에다가 내려놔 주시고요. 판사봉 잡고 있어도 됩니다. 자, 모자 살짝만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호의 최종 선택은 판사봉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지호가 어, 또 엄마 말씀을 또 기가 막히게 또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판사봉을 잡았습니다. 판사봉 잡은 만큼 나중에 커서 훌륭한 판사, 검사, 변호사, 법조인 돼서 어, 우리 엄마 아빠에게 모두에게 어, 효도할 수 있는 우리 지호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지호의 돌잡이까지 진행을 마쳐봤고요. 자, 지금부터 아까 여러분들 그 번호표 오늘 응모 굉장히 많이들 하셨더라고요. 이제 그거에서 추첨해서 선물 나눠드립니다. 자, 지호가 잡은 것은 판사봉입니다. 그래서 판사봉에 응모하신 분에서 우리 여기 또 예준이 너무 심심하니까 우리 여기서 예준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봐. 하나 골라서 어 하나 골라서 여기 삼촌 손에 줘. 여기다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다가 이걸로 할 거예요. 어, 자, 우리 예준이가 뽑은 일 등 당첨 번호입니다. 당첨 번호 육백오십 번 계십니까? 육백오십 번. 자, 일 등 당첨 번호 육백오십 번. 자, 어, 일 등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육백오십 번. 자, 가장 좋은 선물 일 등입니다. 육백오십 번. 나오지 않으면 탈락 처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육백오십 번 탈락입니다. 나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한 번 더. 예준이요. 예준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서 골라보세요. 여기다 골라보세요. 자, 여기다가 주세요. 어, 이거 두 개 줘, 두 개 줘. 혹시 모르니까. 자, 일단 먼저 뽑힌 거부터 부를게요. 당첨번호 육백십사 번 손님 계십니까? 육백십사 번. 앞으로 나오세요. 육백십사 번 일 등입니다. 자, 일 등에 당첨이 되셨습니다. 번호표 저 주시고요. 어, 확인했고요. 어떻게 되시는 분이죠? 지금 사조동생 되신 분께 어, 이렇게 쪽집게상 어우 무거워요. 이거 하나 받으시고 올라가서 같이 기념 촬영 엄마 아빠 사이로 가셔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가운데로 가셔서, 그렇죠. 조금 더 가까이 붙어주시고요. 자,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 걱정 마세요. 오늘 선물이 많기 때문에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오늘 여기 오셨으니까 제가 남아있는 번호를 전부 섞도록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거를 전부 섞을 거예요. 좀 확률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오셔서 다들 해보셨으니까 이 중에서 다시 한 번 더. 자, 심심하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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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골라볼까요? 자, 우리 또 예준이가 뽑습니다. 그걸로 그걸로 여기다 이렇게 섞으니까. 자, 삼촌 주고 어, 두 개 뽑았네요. 그러면은 하나부터 부를게요. 자, 첫 번째 뽑은 당첨번호 칠백삼십칠 번 손님 계십니까? 칠백삼십칠 번 앞으로 오세요. 자, 앞으로 오세요. 자, 번호표 칠백삼. 어, 확인했고. 어떻게 되시는 분이에요? 이모님 가족, 가족은 안 드려요. 들어가세요. 탈락이에요. 아, 농담, 농담, 농담. 일로 오세요. 일로 선물 받아요. 자, 번호표 받았고. 자, 아차상 여기 있네. 요거 하나 받으시고 대신 올라가서 기념 촬영 멋지게 부탁드릴게요. 자, 가운데로 들어오셔서 카메라 보시고 웃으면서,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번에는 제가 좀 다른 걸로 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혹시 나는 여기서 멀리서 오신 분 계십니까? 장거리상 하나 챙겨드릴게요. 나 멀리서 왔다. 나 정말 멀리서 오느라 너무 힘들어요. 선물 좋은 거 하나 챙겨드릴게요. 자, 손 들고 어, 어디서 왔어요? 김포. 오, 받아갈 수 있어. 기다리고 있어. 자, 김포보다 멀다. 네, 화성. 자, 화성보다 멀다. 네, 어디? 당진. 당진보다 멀다. 어, 이제 당진 거의 유력합니다. 자, 세 번 외치고 나오지 않으면 당진 가져갑니다. 자, 당진, 당진. 네, 어디? 어디? 물레. 어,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네, 어디? 강원도 어디요? 양양, 아, 아니에요? 가족, 가족 말고, 가족 말고. 우리, 이분 어떻게 되신 분이에요? 친구님, 자, 그러면 당진보다 멀리서 오신 분이 안 계시면 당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자리해주세요. 자, 앞으로 오시고요. 오세요, 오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 친구님께 장거리상 요거 하나 챙겨드리면서 올라가서 기념 촬영 가지도록 할게요.
자, 웃으시면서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번 선물 어, 굉장히 큽니다. 이건데 혹시 나는 여기서 나이가 어린 친구랑 왔다. 최연소상 드릴게요. 나 나이가 어리다. 최연소상. 네. 얼마나 됐어요? 오 개월. 오 개월 아기보다. 아, 근데 저기 받았잖아요. 안 받으신 분에 한해서만 한번 할게요. 자, 이거 지금 아무도 손 안 들었습니다. 나이가 어리신 분. 어, 몇 살? 어, 받을 수 있어. 아홉 살 기다려봐. 자, 아홉 살보다 어리다. 자, 아홉 살. 어, 네, 네. 몇 살? 일곱 살, 일곱 살. 자, 일곱 살보다 어리다. 어, 일곱 살 받아가겠는데 이러다가. 자, 일곱 살. 어, 네. 여섯 살. 어, 점점 줄어요. 자, 여섯 살. 자, 여섯 살보다 어리다. 자, 여섯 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뱃속 괜찮습니다. 얼마나 됐어요, 뱃속? 뱃속 몇 개월? 팔 개월, 팔 개월. 엄청 어립니다. 자, 뱃속에 팔 개월. 현재 일 등. 자, 그러면 뱃속 팔 개월보다 더 어리신 분. 혹시 모르니까. 더 어리신 분 없어요, 뱃속에? 그러면 팔 개월. 우리 남편분이신가요? 어, 아니에요? 아, 죄송해요. 자, 그러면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앞으로 오세요. 축하합니다. 자, 앞으로 오세요. 자, 우리 또 뱃속 팔 개월의 아기와 함께 또 힘든 자리 해주셨습니다. 자, 축하드리면서 우리 이분과의 사이는 어떻게 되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되신 분? 아빠 지인 되신 분. 자, 영어 직장 동료분 이거 축하드리면서 함께 올라가서 기념 촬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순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이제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고, 자, 뒤, 어, 아버님 아무데나 끼세요. <laughs> 자, 웃으면서. 자, 우리 순산하시 바라시면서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자, 아직도.